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뉴스 이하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서부청사가 40%의 공정률을 보이며 이르면 11월 중으로 공사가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24일 최고식 서부부지사와 서부청사 이전 대상 실국장 그리고 직속기관장이 서부청사 소수선 공사 현장을 점검하고 현장 근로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서부청사 관계자들은 이날 현장 소장에게 공사 추진 상황을 보고받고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시공 현장을 차례로 둘러봤습니다. 최 부지사는 서부청사는 서부시대 개막을 알리는 시금석이자 서부대개발의 전초기지라며 공사 현장 근로자를 격려하며 완벽 시공을 당부했습니다. 이어 도민들의 행정 편의를 위해 민원실 기능에 더욱 신경 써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도는 추석 이후 빠른 공정이 이루어져 이르면 11월 말쯤에는 공사가 마무리되고 이에 따라 12월 중순이면 서부청사 개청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경상남도는 경남도교육청에 지원하는 학교급식 식품비에 대해 도지사의 감사 권한을 명시하도록 조례를 개정해 10월 1일 시행에 들어갑니다. 도는 현행 학교급식 지원 조례에 감사가 포함되어 있지만 교육청이 부당하게 감사를 거부하고 있어 감사에 대한 규정을 보다 명확히 하고 예산 집행의 투명성을 제고하기 위해 조례를 개정했습니다. 조례 개정의 주요 내용은 지원된 급식 경비의 지도 감독 권한에 감사권을 명확히 명시하고 도지사의 지도 감독 및 감사 등에 성실히 임하도록 지원 대상자에게 의무를 부여했습니다. 도는 이번 조례 개정을 통해 학교 급식이 본래 목적을 달성하도록 최선을 다한다는 방침입니다. 낙후지역이나 거점 지역을 개발할 때 시군이 주도하도록 경상남도 개정 조례가 공포됐습니다. 경상남도 지역개발 지원조례는 지역개발 사업의 실시 설계와 승인, 시행자 지정 등의 행정 절차를 지역개발조정위원회가 일괄 승인하도록 해 처리 기간을 6개월 단축했습니다. 지역개발 사업의 유사 중복 조정과 기반시설 설치, 국가 재정 지원 요청 등도 지역개발조정위원회가 심의하도록 했습니다. 경상남도는 이번 조례에 따라 낙후 거점 지역 개발 업무를 지자체가 보다 효율적으로 추진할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경상남도가 불합리한 환경규제 개혁을 위한 전문 상담실 운영을 통해 환경규제 15건을 발굴하고 기업에 유리하도록 제도를 개선했습니다.
이번에 운영된 상담실은 기업 애로사항을 해소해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개선된 규제는 기업의 명칭이나 대표자를 변경할 때 다른 법령에 따라 적용되는 기준을 기업체에 유리하도록 조정했고, 대기와 피수 배출시설이 사업장 내에 함께 설치되어 있을 경우 지도 점검 횟수를 줄이도록 했습니다. 경상남도는 지난해부터 90건의 환경규제 개혁 과제를 발굴해 12건을 즉시 반영했고, 50건은 환경부에 개선을 건의했으며 28건의 장기 검토 성과를 거뒀습니다. 도내 대학생들의 학자금 대출이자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경상남도가 서민자녀 대학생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 신청을 받습니다. 이자 지원 신청은 경남도 홈페이지에서 10월 1일부터 한 달 동안 도내 주소지를 둔 대학 재휴학생을 대상으로 접수받습니다. 지원 가능한 이자는 2011년 이후 한국장학재단에서 대출받은 든든학자금 대출의 2015년도 발생이자며 도내 서민자녀 대학생 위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도는 2009년부터 대학생 학자금 대출이자를 지원하고 있으며 작년까지 23억 6천만 원을 지원해 32,050명의 도내 대학생들의 수혜를 받았습니다. 경상남도가 소방안전 특정 감사를 실시해 도내 다중이용시설 85곳 가운데 66곳의 위법사항을 적발했습니다. 도가 지난달부터 이달 초까지 창원과 진주, 김해, 거제, 양산시 등 5개 시 지역의 병원과 마트, 고시원, 복합건물 85곳의 소방안전시설을 점검한 결과 양호 판정은 19곳에 그쳤고 66곳이 소방안전을 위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번 감사에서 거제시 한 마트와 창원시 한 빌딩은 화재 탐지 수신기를 차단해 화재 발생 시 정상 작동이 되지 않게 하는 등 여러 위법 사항이 적발됐습니다. 도는 적발된 시설물 66건에 대해 관할 소방서와 시군에 조속히 개선 조치하도록 했고 25개 시설에 과태료 2,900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9월 30일부터 10월 3일까지 4일간 LA 한인축제와 함께 개최되는 농수산 엑스포에 경남무역 등 도내 39개 수출업체가 참가합니다. 도는 이번 농수산 엑스포에서 3억 달러의 수출 계약을 체결한다는 목표를 정했으며 이를 통해 라티노와 화교 시장까지 수출 시장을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제5회 지방행정의 달인에 경상남도 항만물류과 정기원 주무관과 경상남도 농업기술원 손창환 농촌지도사, 권진혁 농업연구사 3명의 공무원이 최종 선발됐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달인들은 달인 인정패를 수여받고 국외 시찰 기회를 가지며 교육원 출강 등을 통해 타 행정기관의 전문성을 전파하게 됩니다.
2015년 이주민과 함께하는 다문화 축제 만푸에 인도네시아 정부 관계자가 참여해 인도네시아 출신 근로자와 가족들을 격려합니다. 방문단은 진해 글로벌 테마파크 대상지와 경남미래 50년의 주요 사업 현장, 그리고 주요 관광 자원도 함께 시찰하고 귀국할 예정입니다. 지난 24일 조선해양산업 위기극복 지원과 경쟁력 확보를 위한 조선해양산업 중장기 육성계획 중간보고회가 열렸습니다. 보고회에서는 조선해양산업 전문가 등이 참석해 그간 도출된 추진 방향과 추진 과제를 청취하고 향후 중점 추진해야 할 과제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구제역과 AI의 재발 위험성이 높은 10월부터 내년 5월까지 경상남도가 구제역 AI 특별 방역 대책을 추진합니다. 특별 방역 대책 기간 동안 도와 축산진흥연구소 그리고 시군 축산단체 및 유관기관의 방역 상황실을 운영해 24시간 기관 간 비상 상황을 유지하는 등 유사시를 대비한 긴급 방역 태세에 들어갑니다. 산청군 산청읍 지리 일원에 도비 65억 원을 투입해 산청 소방서를 신축합니다. 도는 이번 신청사가 준공되면 소방서비스 향상과 함께 매년 증가 추세인 서부 경남을 찾는 관광객의 안전 확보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성매매 추방주간의 첫 시행과 성매매 방지법 제정 11주년을 맞아 지난 24일 성매매 추방주간 기념식과 함께 거리 캠페인이 실시됐습니다. 행사 참가자들은 폭력 피해자의 상처를 상징하는 보라색 풍선을 들고 홍보물과 리플릿을 나눠주며 성매매 없는 안전하고 건강한 사회 환경 조성을 위한 인식 개선에 앞장섰습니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이 벼 수확 시기에 가장 많이 쓰이는 농기계에 대한 교통사고 예방 대책으로 농기계 교통사고 줄이기 홍보에 나섰습니다. 벼 수확철 도로주행이 잦은 농기계 사용 농업인에게 평소 교통법규 준수를 당부하고 농촌 지역을 왕래하는 운전자들에게 안전운전에 동참해 줄 것을 홍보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사단법인 경남 컨벤션 뷰로에서 경남 마이스 산업을 선도하고 이끌어갈 창의적이고 유능한 전문 인력을 모집합니다. 관심 있는 도내 구직자 여러분의 많은 접수 바랍니다. 경남 도립 남해대학에서 호텔 조리 제빵과 행정 업무를 추진할 조교를 모집합니다. 관심 있는 도내 구직자 여러분의 많은 접수 바랍니다. 경남 도립 거창대학 산학협력단에서 추진하는 2015년 특성화 전문대학 육성사업 행정 업무를 처리할 계약직 직원을 모집합니다. 도내 구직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미래창조과학부에서 사회적 취약계층의 디지털 방송 시청권 확대와 저소득층의 저렴한 디지털 TV 구매를 알선합니다. 관심 있는 여러분의 많은 접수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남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